유튜브에 안 올라온 고멤 컨텐츠 풀 영상 리스트. 히든 김치만두 번영택사스가 클립 쇼츠조차 유튜브에 올라온 게 없어? 야, 히든 김치만두 이거 게르게 올릴만한데? 없냐? 뭐야, VR챗 도끼 던지기 OGQ 이모티콘 결정전 유튜브에 안 올렸어? 왜 안 올렸지? 올리지 않았어?
여러분,
있긴 한데 김치만두님이 올리지 말라고 하셨다고요? 아니 뭔 소리예요, <laughs> 만두님. 다 우리의 추억이고 역사인데.
비밀소녀. 우리 멍멍.
예. 올리자 만두야. 그냥 만두야 그냥 올리자 게르게. 올려. <laughs> 아니 뭐 그 정도까지 부끄러울 건 아니잖아. 그냥 컨텐츠 하나 뭐 저도 항상 망하는데. 우리 <laughs> 히든 김치만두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귀감이 되는 그런 컨텐츠인데. 예. 뭐야?
여기서 고로시각을 본다고?
아, 일단은 네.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이거는 세구님 콘서트니까 안 올리는 게 맞고, 이것도 왜 안 올렸지?
보니 영태가.
이거 올리지 않았어요? 이거 올렸을 텐데 이상하네.
어차피 만능이니 더 내려갈 곳도 없으시죠.